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영숙씨예요. 오늘은 단단한 이 홍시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휴롬 신제품 H 삼백 조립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부속품이 하나, 메가호퍼, 드럼 둘, 그리고 여기 멀티스크류 셋, 이렇게 세 가지만 조립하면 되게 간단하게 만들어진 제품 바로 H 삼백 번이에요. H 삼백 번은 휴롬의 그전 모델인 그 여기 통째로 들어가는 메가 호퍼는 그대로거든요. 굉장히 투입구가 넓기 때문에 재료를 통째로 넣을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동 절삭 날개가 천천히 돌아가면서 재료를 잘라주고 투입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주스를 짜주고 아이스크림을 뭐 담아주고 재료를 이제 으깨주고 짜줄 요 드럼이라는 통이거든요. 요 드럼에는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세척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주스 배출구는 이렇게 넓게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뚜껑을 딱 닫으면 이렇게 닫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주스를 따르고 배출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찌꺼기가 나오는 곳인데 아이스크림도 이쪽으로 나와요. 아이스크림 나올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착즙 패킹이 있거든요. 요 패킹을 여기 뒤쪽에 고리 있는 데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쏙 뽑아서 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스크림이 원활하게 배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거 멀티 스크류라고 하는 스크류거든요. 보시면 요 스크류가 어? 휴롬은 즙이랑 찌꺼기를 분리시켜 주잖아요. 그러면 망이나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 H 삼백 번은 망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요 스크류를 요렇게 분리가 돼요. 여기 보시면 성글성글 하잖아요. 여기 스크류하고 망이 결합됐다고 보시면 돼요. 조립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 두 개를 딱 이렇게 꽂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드럼에 스크류를 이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 메가호퍼 손잡이와 여기 약간 오른쪽으로 엇갈리게 놓으시고요. 얘를 이렇게 일자로 만드시면 조립 끝이에요. 본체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주시면 되고 재료를 통째로 한꺼번에 넣어 볼게요. 그리고 이번 휴롬 H 삼백 번은 여기 지금 불이 들어오거든요. 준비가 돼, 착즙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작동을 합니다.
네, 여기 홍시 아이스크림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홍시향이 그대로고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럽고 시원한 맛이 일품이네요. 홍시 아이스크림 꼭 해보세요.